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시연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푸른 잎을 자랑하는 청솔이에요. 겨울에는 보시는 것처럼 요 그대로의 청색깔을 지니고 있고요. 지금 이제 가을부터 시작해 가지고는 손끝이 여기 우리 을려심처럼 손끝이 요렇게 빨갛게 물들었다가 노랗게 물들은 음, 어, 청솔이에요. 청솔 같은 경우에는 아빠 엄마가 요렇게 보시면 을려심하고 어, 춘맹이 아빠 엄마랍니다. 그래서 보시면 모양새가 비슷하죠? 음, 지금부터 시작해서 손끝에 매니큐어를 발랐는 것처럼 이렇게 음, 빨갛게 손끝이 물들어가면서 그리고 노랗게 물이 들어가요. 겨울에는 이렇게 청색깔로 음, 그 이제 고고함을 뽐내는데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름이 있습니다. 어, 색상이 노랗게 변한다고 해서 이름이 금강과 그리고 팔천대, 어, 청솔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요거 모란장에서 요 대가 있는 것을 요 두 대예요. 두 대를 이천 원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너무 음, 대가 튼실해 가지고 얼른 어, 집어왔, 집어왔거든요. 그리고 또 제가 모란장에서 어, 또 구매한 게 또 있어요. 런런이라고, 런런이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음, 지금 런런이도 제가 요 구매를 했었는데요. 한번 보실래요? 대가 얼마나 튼실한지. 어, 요 대가 이렇게 튼실한 게 이게 지금 천 원 줬어요. 런런이 같은 경우에는 어, 하행 음, 다육이잖아요. 봄부터 시작해서 가을까지 잘 크는 요 런런이에요. 런런이 같은 경우도 색상이 워낙에 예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요 하나밖에 없었던 요 런런이를 얼른 데리고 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대 한번 보실래요? 얼마나 튼실한지. 요 우리 청솔 같은 경우에도 음, 요 대 한번 봐주세요. 요게 천 원이랍니다. 아마 인터넷 상이라든지 이렇게 보셔도 이렇게 튼튼한 친구가 음, 어, 천 원 하는 곳은 잘 없더라고요. 제가 요번에 이게 음, 청솔 금강 구매하고 나가지고 바로 이제 분갈이 하고 나서 어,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조금 어둡게 나옴, 나옵니다. 최대한 제가 밝게 하기 위해 가지고 음, 저희 집 창가 쪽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도 그런데도 이제 조금 어둡습니다. 불을 켜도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푸르름을 자랑하는 요 청솔, 어, 팔천대라고도 이야기하고 금강이라고 이야기하는, 그리고 아빠 엄마가 을려심과 춘맹입니다. 한번 요 푸르름을 자랑하는 요, 음, 을려심과 음, 청솔 그리고 춘맹 한번 마당이 없다 그러시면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가지고요. 제가 음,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